잡아당겼습니다. 1간 1간 빠집니다. 우측 안타. 3루자 홈으로 들어왔고 손주인 선수도 3루 통과해서 홈으로 달립니다. 이지영 4번 타자 2타점 적시타. 시작부터 LG가 2점을 만들고 시작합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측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이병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올리는 이병규 선수. 시즌 자신의 10호 홈런 석점을 추가하면서 LG 트윈스가 시작부터 윤성원 선수에게 5점째 만들어냅니다. 5대0 앞서가는 LG 트윈스.
자, 이병규 선수 최근에 칭찬 정도가 아니라 극찬을 받아도 모자람이 없는 그런 활약이고요.
잡아당겼습니다. 1루 잡지 못했어요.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나바로 선수로 3루 통과해서 홈까지. 박해민의 1타점 적시타가 터지면서 바로 추격을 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5대1. 줄어든 박용택 선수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중간 쪽 짧은 타구죠. 짧은 타구면 안타가 됩니다. 3루자가 여유있게 홈으로 달리면서 한 점을 추가하는 LG 트윈스 박용택의 1타점 적시타.
점도 지금 25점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이지영 쭉쭉 뻗어갑니다. 펜스를 때렸습니다. 자, 1루자 마카니 그리고 이용 선수 통과했습니다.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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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지영 선수 3루에 들어갑니다. 두 점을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즈 6대3. 자, 타이밍은 좋았습니다만 최경철 선수가 투볼 몸쪽 강한 타구 정중앙에 안타입니다. 김상수 벌써 3루 통과합니다. 김상수까지 최종 목적지 홈에 들어옵니다. 나바로의 2타점 적시타. 이제는 한 점차 6대5 턱밑 추격.
뭐 나바로 선수는 몇 번 그렇죠.
원앤 히트가 되는 경우죠. 유자 뛰었고요. 때렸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깊게 날아갑니다만 중견수 잡아냈어요. 그리고 나바로가 뜁니다.
자,
나바로 갑니다. 나바로가 갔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나바로 선수가 3루 돌아왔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타 채태인 6대6 동점.
하하, 진짜.
바로 동점을 만드는 삼성의 공격력. 1자 뛰었고요. 때렸습니다. 중견수 물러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잡지 못합니다. 펜스 받고 나왔고 강명훈 선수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자, 홈에 불러집니다. 홈에 성공. 홈에 들어옵니다. 6대6의 균형이 깨집니다. 나바로의 적시타. 7대5로 앞서가는 삼성 라이온즈. 초구입니다. 좌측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좌중간 쭉쭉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역전 두 점짜리 없는 손주인 선수가 임창용에게 두 점짜리 역전포를 쏘아올립니다. 점수는 8대7.
자, 이렇게 되면 임창용 선수가 올 시즌 LG전에 한 점 차로 앞설 때 나와서 지금 두 번 다 블론 세이브예요.
자, 마무리 봉중근 선수가 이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기 위해서 올라오는군요. 어제는 황목치승 선수가 팀의 결승타의 영웅이었다면 오늘은 손주인 선수예요. 지금까지. 잡아당겼어요. 3루간 빠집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laughs> 이흥련 선수. 자, 봉중근을 상대로 불씨를 살립니다. 몸쪽볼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김상수, 이흥련 선수 3루까지 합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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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 되고 타자주자 1, 2 멈춰섭니다. 이흥련 역시 많이 빠지 않습니다. 많이 벗어나요. 이렇게 되면 투아웃의 풀베이스. 이제 김상수가 2루주자이기 때문에 투아웃의 만루. 6구볼 맞는 볼입니다. 밀어내기로 경기는 다시 균형이 맞춰집니다. 8대8 동점. 삼성 라이온즈가 투아웃 이후에 밀어내기로 경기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패색이 지쳤던 삼성 라이온즈가 희망을 안고 이제 희망이 아니고 앞서는 분위기에서 이제 채태인이 나왔어요. 3번 타자 채태인, 투아웃의 만루입니다. 다시 초구 싸움이 중요해진 봉중근. 초구 헛스윙. 2번도 빠른 볼, 또 스트라이크. 빠른 볼 파울입니다. 바깥쪽으로 빠지 않습니다. 바깥쪽 변화구 파울이에요. 바깥쪽 높은 볼, 3루측의 파울. 7구 볼이에요. 몸쭉 빠져요. 풀카운트까지 갑니다. 자, 이러면 봉중근 어려워집니다. 9구째 떴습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파울이네요. 파울 홈런이에요. 채태인. 우와.
이번 타석에서 채태인 선수가 선구안이 좋지 않아요.
제구력과 선구안의 싸움. 신구입니다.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볼이었어요. 파울입니다. 투아웃의 만루. 11구입니다. 12구, 12구 또 파울입니다. 3루 쪽으로 가는 파울. 13구 파울. 풀카운트. 14구째. 14구 빠져나갑니다. 경기 끝납니다. 채태인의 끝내기. 14구째 승부 끝에 채태인이 경기를 끝냅니다. 9대8 삼성의 승리. 이게 바로 야구인가요?
자, 삼성이 이겼고 채태인 선수가 이겼죠. 자, 역시 1위 팀이라 대단한 저력을 보여준 것 같고요. 말씀드렸.